It's Charlie's World.
아니, 찰리스 월드의 찰리브라웅입니다. 아, 오늘 녹음이 좀 늦었어요. 근데 예, 중요한 소식 몇 가지랑 제가 이제 어, 코인니스 뉴스를 보고 몇 가지 또 뉴스 말씀드릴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거를 보시면서 그래도 지금 이들은 계속해서 생태계를 계속 구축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시세에 그게 즉각적으로 분명히 반영이 되진 않지만 분명히 생태계, 암호화폐 생태계는 분명히 현물경제 시스템에 녹아 들어가고 있고 궁극적으로 머지않은 시일 내에 분명히 암호화폐가 시장의 화폐로서의 자리잡임을 분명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뉴스에 보시면 이제 이게 씨씨엔이라는 그 보도 매체에 나온 건데 금괴 거대 에이피맥스 비트페이를 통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으로 금을 구매할 수 있게라고 여기 제목인데 아마 에이피맥스를 아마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금에 관해서 이제 투자를 하시거나 관, 관심을 많이 두신 분들은. 그래서 이게 국제적으로 현물 금, 은을 구매할 수 있는 대형 몰이거든요. 근데 대형 인터넷 몰인데 중요한 게 거기에 이제 비트페이를 통해서 비트코인하고 비트코인 캐시를 이제 수용을 했어요. 그 얘기는 사실 의미하는 바가 골드, 금이나 은, 현물을 취급하는 사람들은 사실 암호화폐에 관해서 되게 보수적 입장을 취하거든요. 자기네가 무슨 금이 결국에는 피아트머니의 어떤 그 한정돼, 한정된 그런 거, 그리고 위기, 경제 위기가 왔을 때는 금본위제로 돌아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중요한 게 지금 에이피맥스라는 데서 비트페이를 통해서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를 수용하겠다는 얘기를 밝혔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이들 또한 암호화폐의 지금 흐름에 관해서 인지를 하고 어떻게 보면 그 패러다임의 변화에 자기네들도 거기다 이제 몸을 실은 거거든요. 사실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 그래서 그렇게 바라본다면 결국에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내년도에 만약에 승인이 난다면 그, 그게 가져오는 커다란 어떻게 보면 큰 물결은 제가 봤을 땐 어, 금선물 시장, 은선물 시장, 그리고 되게 많이 중요한 게 지금 존재하지 않는 이티에프 선, 그러니까 상품 시장에서도 분명히 그 반향성이 엄청나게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이피맥스가 예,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에 관해서 저는 조금 쇼킹하긴 했어요. 솔직히 이 뉴스를 보고는. 여기 보시면은 세계적인 암호 지불 공급자 비트페이는 원골드 귀금속과 디지털금 시장이 보도 자료에 따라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를 수령하고 있다고 발표했다. 선도적인 귀금속 소매 업체인 에이피맥스와 대체자산 관리자인 스프롯이 설립한 원골드는 투자자들이 물리적 금과 은의 주요 이점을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자산과의 이점과 결합할 수 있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원골드의 씨이오인 켄 루이스는 지불 결제 명단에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를 추가하면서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발표가 나왔는데, 예, 저는 엄청나게 지금 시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뉴스 자체가. 어쨌든 시장이 암호, 지금 우리가 투자한 게 엄청나게 지금 하락을 해서 지금 다들 막, 어, 어쩔 줄을 몰라 하시고 되게 많이 자포자기 하시거나 우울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지금 금 업체, 전 세계적인 금 현물 업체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에 관해서 주목해야 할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목에 여기 보시면은 헤드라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래를 위한 비트페이의 입장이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소니 사이는 블룸버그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cryptocurrency 시장에 좋은 해가 될 것이라고 낙관했다. 그는 피델리티와 같은 대기업들이 cryptocurrency 제품을 출시하기 시작함에 따라 암호화 시장이 내년 상반기에 시작될 것이라는 믿음을 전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상반기를 모두가 다 아마 주목들을 하실 거예요. 일월 달에 바이낸스가 싱가포르에서 대규모 컨퍼런스를 진행을 하고 일월 중순에 일월 십칠일인가 있는 이더리움의 하드포크 콘스탄티노플이 출시가 된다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이월 달에 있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승인 그거에 관해서 이제 분명히 입장 표명을 분명히 미국에서 분명히 할 거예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제가 봤을 땐 상반기부터 시작해서 하반기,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까지 아마 그 물결이 지대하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버티자, 이런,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되게 오래됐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시장이 사라지진 않는다는 거죠. 내 코인이, 내가 투자한 돈이 설상 지금 어떻게 보면 뭐 일억을 투자해서 오십, 오백만 원 남으신 분, 아니면 뭐, 어, 몇백만 원 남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요한 건 우리는 이 시점에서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을 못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이 사실은 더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지금 이렇게 지금 인고의 세월을 지나면 결국에는 이런 세력들이 흘려놓은 먼지라든가 <laughs> 어떻게 보면 먹다 남은 부스러기라도 만약에 먹으면 저는 솔직히 표현을 이렇게 해서 뭐하지만 그래도 다른 업에서 지금 부진한 어떤 그렇게 그런 경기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분명히 그런 분들, 분들보다는 조금 더 나은 입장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게 희망회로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그는 또한 첫 번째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승인이 일어날 경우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십구 년 후반으로 갈수록 급상승하게 될 것이라고 추측했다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는데, 이 뉴스가 사실은 저는 되게 많이 중요한 뉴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이피맥스에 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어느 정도, 어느 정도로 중요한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뉴스를 첫 번째로 일단 말씀을 드리고, 이제 코인니스 뉴스로 왔는데 레저 나노를 아마 쓰시는 분들이 요즘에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하드, hard wallet, cold storage 지갑이요. 근데 이거에 지금 디씨알이라고 디크리드라고 있어요. 근데 아마 아시는 분들, 분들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어, 괜찮은 코인이에요. 이 코인을 괜찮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실제로 개발팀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어둡지 않은 아이씨오에 무모하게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 지금 어떻게 보면 시총이 높은 코인들도 비트코인 가격이 되게 하락해 있고 이더도 하락해 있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인 alt 시장도 사실 fiat money로 지불해서 구매를 할 때 되게 저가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확률상 봤을 때 아이씨오로 가시는 것보다는 이런 어떻게 보면 잘 알려지지 않은 그리고 그런 코인들의 저점 매수를 조금씩 저, 점진적으로 조금씩 분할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장기로 보시고. 디크리드라는 코인이 레저나, 레저에서 지금 이거를 추가 지원한다고 이런 발표를 했는데, 레저 나노가 다들 아시겠지만 아무 코인이나 이런 식으로 지원하지 않아요. 절대로. 예, 그래서 되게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만약에 구매를 할 때 레저 나노에서 만약에 지원하는 코인이다 이러면 그나마 그래도 믿을 수 있지 않을까. 소규모 거래소에서는 이런저런 막 코인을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막 등업, list up을 시키고 하는데 그런 거를 믿지 마시라는 거죠. 예, 그런 거래소를 사용하시는 것도 지향이 아니라 지양하셔야 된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하고, 그래서 코인니스에서 첫 번째 말씀드린 건 디크리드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삼성 암호화폐 콜드 월렛 서비스 출시설 부인이라고 여기 나왔는데, 어, 이 뉴스도 저는 솔직히 이미 어느 정도 나와 있는 내용의 기사인데 이거에 관해서도 부인한다는 얘기를 했는데, 삼성이라는 데가 암호화폐 진출하는 거에 관해서, 그리고 예전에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에서도 분명히 이더리움하고 관련해서 분명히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가격이 아마 엄청 쌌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만 원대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뭐, 그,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죠. 그, 그걸 뭐 지금 채용을 해서 그걸 뭐 사용을 하는지는 모르겠, 연구를 하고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삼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다국적 기업이 어, 콜드 월렛 서비스에 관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뉴스가 어저께 나와서 공인돼서 사람들이 어 진짜 이거 되게 엄청 그런데 갑자기 부인설을 하는 거 보니까 사실은 자기네가 생각했었던 어떤 그런 거에 관해서 지금 괜히 내봐야 좋을 것도 없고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살짝 또 뒤로 페이크를 치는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래서 삼성이 이유 지적재산권 사무소에 당사 휴대폰에 사용하기 위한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소프트웨어 상표권 신청서 세 건을 제출했다 라고 여기 나왔다가 아니라고 딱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거는 뭐 개인의 판단이죠. 저는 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래서 중요한 건 어쨌건 암호화폐가 분명히 상용화돼서 쓰인다. 근데 다국적 기업도 분명히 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맥락을 같이 해서. 그리고 노보그라츠라고 하면 비티씨에 관해서 항상 이제 희망회로를 말하는 대표적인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비티씨 디지털 황금 부상 기대 장기 투자 준비라고 해서 갑자기 장기 투자라는 이런 언급을 했어요. 요 근래에 와서. 근데 이 사람이 갤럭시 디지털 암호화폐 전문 상업은행 갤럭시 디지털을 운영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암호화 자산을 상품으로 취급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어렵다며 하지만 암호화폐 중에서 비트코인이 유일하게 디지털 황금으로 부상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라고 이런 언급을 했는데 다들 아마 아시겠지만 이월 이십칠일까지 분명히 세계에서는 분명히 자기네가 입장 표명을 분명히 할 거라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마지노선이 이월 이십칠일까지다. 그리고 지이십도 내년에 상반기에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분명히 승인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거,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대대적인 변혁이 전 세계에 아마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시기가 이월 중순이 될지 이월 초가 될지 아니면 삼월로 넘어갈지는 모르죠. 근데 저는 분명히 상반기 안에는 분명히 변혁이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설상 이번 연말에 우리가 생각했었던 그런 가격대가 오지 않더라도 저는 어쨌든 이런 생태계는 어, 중장기로 봤을 때 파이브지 그리고 자율주행, 인공지능, 뭐 빅데이터, 뭐 여러 가지 그런 브이알, 에이알 뭐 이런 것들하고 같이 맞물려져서 결국에는 이런 시장이 상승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분명히 그런 게 현물경제 시스템하고 분명히 연동을 해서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사 차 산업으로 넘어가는 지금 과도기인데 혼란기이고 그리고 그쪽으로 분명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노보그라츠는 그래서 갤럭시 디지털의 앞으로의 투자 전략은 어떠한가라는 질문에 우리는 충분한 자본력을 통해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펼칠 것이다. 다음 상승장을 위해 준비할 것이다. 충분한 자본력을 통해 장기적인 투자 전략이랄까 분할 매집을 하겠다는 얘기죠, 사실은. 저도 사실 분할 매집을 할 때라고 생각을 하지 한 번에 매, 매수를 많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더 많이 하락을 할 확률도 있죠. 이백오십만 원대로. 근데 중요한 건 분할 매수를 하면 그렇게 해도 문제가 없을 수 있고, 중장기로 봤을 때는. 그리고 여기서 점진적으로 계속 주기를 두고 매수를 하셔도 설상 까진다고 해도 어떻게 보면 손실률이 대화로 적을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말하는 것 같이 투자할 때 그렇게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리고 예, 제가 예전에 이제 씨브이씨라고 계속해서 언급해 드린 적이 분명히 있었죠. 근데 씨브이씨가 존슨 컨트롤즈와 파트너십 체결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시빅이 시가총액이 백삼십팔이에요. 되게 허접한데, 와, 이게 뉴스, 비트, 비즈니스 뉴스 와이어에서 나온 건데, 어, 글로벌 스마트 빌딩 솔루션 기업인 존슨 컨트롤즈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씨브이씨의 보안 아이디 플랫폼 에스아이피를 존슨 컨트롤즈의 시큐어 구천의 보안 및 사건 관리 시스템과 통합할 것이라고 밝혔다라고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보안이나 인증에 관련해서 양대 코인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어, 씨브이씨가 있고 그리고 더키라는 코인이 있는데, 씨브이씨가 조금 역사가 오래됐죠. 개발팀이, 개발팀도 사실은 인증을 이미 검증을 받은 회사예요. 씨브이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현물 경제에 있는 그런 업체랑 이제 파트너십 체결했다는 거에 관해서 좀 약간 살펴봐야 한다는 거죠. 분명히. 지금 암호화폐 생태계도 점진적으로 현물 경제하고 커넥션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 뉴스를 보시면 윙클보스 형제가 이천십구 년 아시아 영국 시장 진출할 것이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블룸버그에 이 뉴스가 나왔나봐요. 근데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의 공동 설립자 윙클보스 형제가 이천십구 년 아시아 및 영국 암호화폐 시장으로 진출할 것이라며 비트파이넥스, 후오비, 바이낸스 등 글로벌 거래소들과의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아시아 시장이 되게 중요해질 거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린 적이 있어요. 제미니, 미국에 있는 제미니 거래소가 어떻게 보면 아시아 시장에 이런 식으로 진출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아시아 시장에서 암호화폐를 사용하거나 통용해서 그런 식으로 생태계가 어, 어떻게 보면 이루어지는 게 다른 나라들보다 저는 조금 더 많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제 통신 업계 같은 경우는 아마 발달을 더 많이 파이브지 쪽으로 가면서는 조금, 예, 서양보다 많이 앞질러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이 지금 영상에서 그걸 단적으로 딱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어쨌건 그런 반향, 반향의 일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왜 하필 아시아 쪽에 이런저런 대형 거래소들이 자꾸 몰릴까? 왜 출소한다는 얘기, 그리고 한국 시장에 폴로니엑스 진출설, 그리고 바이낸스는 분명히 오피셜하게 내년 일월 달에 분명히 진출을 하겠다고 어, 자오펑창이 분명히 그거를 발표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하고 맥락을 어떻게 보면 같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뉴스 보시면 스페인 여당이 블록체인 암호화폐 규제안 초안 제출 예정이라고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왔는데, 지투엔티에서 분명히 암호화폐에 관해서 뉴스가 나온 건 사실이에요. 분명히. 근데 시장에 그게 반영이 돼서 어떻게 보면 가격이 오히려 반대로 갔죠. 예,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반대로 갔는데, 중요한 건 지금 스페인 집권당에서 암호화폐 규제안에 관해서 초안 제출 예정이라는 이런 얘기 뉴스가 나왔는데, 저는 지금 전 세계 각국 나라들이 암호화폐에 관해서 분명히 어, 법안을 분명히 지금 어떻게 보면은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은 계속해서 만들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 지투엔티를 기점으로 해서 분명히 그런 생태계가 아마 내년으로 가면서 지투엔티 다음에 벌어지는 게 이제 일본에서 이제 하는데 의장국이 이제 일본이잖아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암호화폐 쪽에서도 분명히 치고 나갈, 나갈 거다. 그리고 중요한 얘기를 할 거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뉴스에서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하지 않을까. 규제안 초안 제출 예정이라는 이런 뉴스 자체를. 런던 택시기사 영업 차량의 비티씨 구매 가능 결제기 설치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암호화폐 미디어 비트코인닷컴에 따르면 데이브 젠키스라는 런던 택시기사가 승객들이 비티씨를 구매할 수 있는 비티씨 결제기를 설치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리고 여기 나왔고, 패스트 비트코인이 제조한 해당 결제기를 통해 고객에게 영수증을 제공하기 전에 현금을 받고 비티씨를 판매한다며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파운드, 유로, 달러를 통해 비티씨를 구매할 수 있다고 말했다. 라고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저는 사실 이러, 이런 생태계가 계속해서 또 이거는 영국이라는 나라에 또 그것도 런던에 이런 게 계속해서 늘어, 늘어난다는 얘기는 에이티엠 머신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런 뉴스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지금 시세가 보잘것없긴 하지만 생태계 구축은 계속해서 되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뉴스 보시면 미쓰이 신탁 블록체인 부동산 거래 시스템 개발 추-, 추진이라고 여기 나와 있고, 어, 해당 시스템은 도시, 사무공간, 빌딩을 중심으로 렌탈 데이터와 공실률, 그리고 유지보수 현황 및 기타 데이터가 블록체인에 기록돼 정보의 투명성을 향상시키며 이를 통해 투명한 부동산 시장의 활성화를 도모한다는 설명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하-, 나왔는데, 사실은 이런 시스템이 나오면은 탈법이나 아니면은 거기서 뭐 세금 같은 거를 뭐 어떻게 보면은 어, 악용하거나 아니면은 거래자, 거래자가 신분에 관해서는 노출을 반드시 해야 되고, 그런 일이 저는 일본에서만 국한된 게 아니라 분명히 전 세계적으로 그런 일이 계속해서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한국에서도 제주도를 기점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부동산 거래 블록체인 시스템이 분명히 계속해서 상용화 시킬 거다. 그리고 그게 어, 중장기로 가면서는 분명히 어, 경기도 그리고 부산, 창원 그쪽부터 시작해서 쭉 위쪽으로 올라와서 경기도, 서울이나 뭐 인천이든 아니면 그런 쪽으로 전국적으로 아마 퍼져서 이런 식으로 전 세계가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저는 금융하고 연결돼서 분명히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바라보시면 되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국내 뉴스 같은데 테라가 한화갤러리아 쇼핑몰의 블록체인 결제 시스템 지원이라고 매일경제신문에 나왔나 본데, 티켓몬스터 창업자라고 이제 신현성 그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테라 프로젝트를 발표를 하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죠. 그것과 연동을 해서 양사의 온라인 쇼핑몰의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을 지원한 내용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십이일 날 밝혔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한화갤러리아 온라인 쇼핑몰의 테라 결제 시스템을 연동한다. 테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는 프로젝트로 적용 시 결제 과정을 단축하고 수수료를 낮출 수 있다. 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한편 테라는 마지막 문장에 보시면 지난달 십사일 카카오 자회사 그라운드X의 블록체인 플랫폼 클레이튼과 기술 제휴를 맺은 바 있다. 라고 이런 식으로 나오죠. 중요한 건 지금 점진적으로 우리가 실생활에 지금 뭐 한화갤러리아 가서 이제 쇼핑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겠지만 그런데도 지금 계속해서 이런 움직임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그런 사회가 빨리 올 것 같아요. 그 시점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암호화폐도 분명히 어느 정도 값어치를 분명히 인정받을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카르다노 개발사 아이오에이치케이 smart contract 개발 툴 출시. 암호화폐 미디어 인베스트 블록체인에 따르면 카르다노 개발팀 에이오에이치케이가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smart contract 개발을, 개발을 위한 툴을 플루토스와 말로를 출시했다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카르다노 가격에 관해서 되게 많이 지금 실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내 코인만 빠진 게 아니라는 거죠. 다들 그건 아셔야 된다는 거죠. 내가 산 코인, 뭐 비트코인만 빠진 거, 비트코인 캐시만, 이더리움만 빠진 게 아니라 지금 카르다노 그리고 퀀텀이 엄청 많이 빠져 있잖아요. 칠십분의 일 빠졌다고 하는데, 근데 그런 코인들도 다 빠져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시장 전체적인 지금 어떻게 보면 현재 그 정도까지 많이 빠져 있다고 보는 거고, 상승 시점에서는 저는 나중에는 그 가격 이상이 분명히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점진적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푹 꺼지지 않는 그런 시장으로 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어쨌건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개발을 계속해서 출시를 하고 업데이트하고 이런 팀은 절대로 사라지거나 불확실성이 나오는 루머성 기사가 나온다고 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투자자로서의 분명히 투자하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예, 그리고 행복을 분명히 나중에는 가져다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이오에이치케이 smart contract 개발툴 출시. 찰스 호킨스하고 관련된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가 젠캐시에 관해서도 좀 약간 눈여겨보셔야 하는 게, 젠캐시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그렇고 개발팀들이 생각보다 빵빵해요. 예, 자금력도 그렇고. 예, 그래서 찰스 호킨스 코인 괜찮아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뉴스를 쭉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건 중요한 건 에이피맥스라든가 그런 금하고 관련돼 있는 그런 업체들이 암호화폐하고 비트코인하고 비트코인 캐시에 관해서 결제 시스템을 도입했다는 거에 관해서 저는 조금, 예, 조금 거기다 포인트를 오늘 뉴스 중에는 좀 많이 줄게요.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 그냥 쉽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죠. 예, 왜냐면 우리가 위기 시에는 금이라는 거에 관해서 되게 가치 부여를 되게 많이 하는 그런 어떤 그런 건데, 거기에 이제 결제 시스템에 암호화폐를 등장시켰다는 얘기는 그런 업체들조차도 지금 이런 패러다임에 자기들도 거기다 몸을 윈-, 실어가지고 윈드서핑을 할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분명히. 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이 시장에 되게 빨리 들어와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엄청난 전쟁 속에서 엄청난 불안감 속에서 세력들의 장난질에서 지금 버텨야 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이 구간이 결국에는 지나서 이런 생태계가 테라코인도 뭐 등장해서 한화갤러리아랑 연동을 하고 그런다는데, 자 보세요. 사라질 시장이 아니라니까요. 지금 거래소들도 이런저런 코인들을 계속해서 list up 시킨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뭔가를 그들이 계속해서 준비한다고 생각을 해요. 멘탈 관리들을 끝까지 하셔가지고 꼭 서로 웃어서 보는 날이 분명히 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밤들 되시고요. 예, 지금까지 찰리스월드의 찰리브라웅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